안녕하세요. 책 읽는 Helene입니다. 이런 고민 때때로 하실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 그런데 이런 고민에 대한 답은 어른이 된다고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를 먹을수록 고민은 더 깊어지기만 하는데요. 최근 등장한 에이아이는 사람들의 일자리를 불안하게 하고 이상기후와 환경 오염은 내일을 장담할 수 없게 만듭니다. 급작스러운 고령화와 저출생 현상을 경험하고 있는 대한민국은 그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풍요로운 시대에 태어났지만 부모보다 가난한 첫 세대가 될 것이라는 젊은 세대들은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일이 증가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소멸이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과연 우리 미래에 희망이란 있는 걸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최재천의 희망 수업입니다. 지은이 최재천, 펴낸 곳은 샘터입니다. 이 책은 미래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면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미래학자들이 저마다의 예측과 전망을 내놓고 있지만 저자인 최재천 교수는 컴퓨터 과학자 앨런 케이의 말을 인용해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발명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각자 자신이 처한 현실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한 발씩이라도 앞으로 나아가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그 행동의 방법으로 통섭과 독서, 글쓰기, 숙론, 경쟁적 협력, 생태적 삶의 전환 등을 제시하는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지 않은 미래. 김소월의 진달래꽃, 윤동주의 서시, 김춘수의 꽃과 더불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잘 아는 외국 시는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지 않은 길일 듯 싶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시가 아니라 가장 잘 아는 시라고 한 이유는 이 시가 고등학교 국어 교과서에 수록되는 바람에 우리 모두 공부해야 하는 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 국민이 함께 공부한 시인데 기실 거의 모두가 오해한 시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독자만 오해한 게 아닙니다. 많은 영어권 독자들도 오해하고 있답니다.
자기 개발서나 사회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의 자서전의 단골로 등장하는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가라 라는 교훈이 담긴 시로 오해합니다. 시를 꼼꼼히 읽어보면 시인이 걸은 길이나 걷지 않은 길이나 발자취로 다른 건 거의 비슷하며 똑같이 아름다운 길이었고 그날 아침에도 두 길은 똑같이 아직 밟혀서 더럽혀지지 않은 낙엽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왜 맨 마지막 연에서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했을까요? 비평가들은 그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하는 점에 주목하라고 합니다. 시인은 가지 않은 길에 대한 미련이 남은 상태에서 스스로 택한 길이 사람들이 덜 걸은 길이었다고 생각하고 싶지만 확신할 수 없어 한숨을 쉬며 이야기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길 선택 하나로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통탄하는 시가 아니라 똑같이 매력적인 두 길을 바라보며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은 남겨두고 다른 길을 택해 걸을 수밖에 없는 두 길을 한꺼번에 걸을 수 없는 상황에 대한 아쉬움을 담담하게 표현하시라고 보는 게 옳을 듯 싶습니다. 발표된 지 백 년이 훌쩍 넘은 긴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읽고 내린 중론입니다. 미래학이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직관적인 예언을 남발하는 학문이 아니라 정확한 미래 시점을 짚고 현재 시점에서 가용한 모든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다양한 대안적 예측들을 제시하는 과학입니다. 연구의 대상이 아직 도래하지 않은 미래이다 보니 누구도 완벽하게 실증할 수 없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미래학자가 미래에는 에이아이가 인간을 지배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았다고 합시다. 여러 해가 지나 온갖 종류의 에이아이 프로그램들이 개발되어 다양하게 쓰이고 있지만 딱히 인간을 지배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면 사람들은 그 미래학자를 비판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미래학자는 여전히 할 말이 있습니다. 에이, 기다리시라니까요. 언젠가 미래에는 에이아이가 인간을 지배하게 된다니까요. 미래는 영원히 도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성큼성큼 우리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우리를 직업 현장에서 몰아낼 것이랍니다. 스스로 만물의 영장이라 일컬으며 제육의 대멸종을 자행하고 엄청난 기후위기를 자초한 호모사피엔스는 드디어 몇 년 전 바이러스의 공격을 받아 전대미문의 팬데믹을 겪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집계에 따르면 감염자가 칠억 명을 넘었고 칠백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대한민국 사회는 지금 삼십만 년 인류 역사에서 그 어느 집단도 일찍이 겪어보지 못한 초저출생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국가의 존폐가 위태로워집니다. 인류, 그 중에서도 특히 대한민국 국민은 지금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울 만큼 짙은 안개로 뒤덮인 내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끝나기 전에는 끝난 게 아니다 등의 유명한 말을 남긴 뉴욕 양키스의 전설적 포수이자 감독 요기베라는 요즘 미래는 영 예전 같지 않다는 명언도 남겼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럿이 모여 앉아 미래에 관한 얘기를 할 때마다 거의 언제나 화제가 교육으로 수렴되는 걸 지켜봤습니다. 우리들의 자랑스러운 조국 대한민국은 누가 뭐라 해도 교육으로 일어선 나라입니다. 석유는 물론 반도체, 스마트폰 부품, 디스플레이 등 첨단 산업의 필수 요소인 희토류도 거의 전량 수입해야 하는 나라. 이 좁은 땅덩이에 가진 것 하나 변변히 없는 나라. 조상으로부터 급하게 꺼내 쓰라고 물려받은 것도 별로 없는 나라. 게다가 칠십여 년 전에는 세계 전쟁사에서도 가장 참혹했던 전쟁 중 하나로 기록된 한국 전쟁으로 그야말로 쑥대밭이 되어버린 나라. 그랬던 나라가 불과 반세기 만에 어떻게 세계적 경제대국으로 우뚝 설 수 있었을까요? 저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어라 공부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허리띠 졸라매며 교육에 투자한 덕에 이런 기적을 일궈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외에 다른 원인을 생각해낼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교육으로 흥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교육으로 흥한 이 나라가 교육 때문에 망할 것만 같습니다. 바야흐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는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제일 필요한 인재가 창의적 인재라는데 이 나라에서는 학교에 가면 갈수록 오히려 창의성이 줄어들고 있으니 이를 어찌해야 합니까? 놀이터에서는 미끄럼틀을 거꾸로 내려오던 창의적인 아이들이 학교에 가기 시작하면 모두 가지런히 잘 깎인 연필이 되어 나옵니다. 주입식 교육이라고 비판했을 망정 삼십 년 전에 우리가 받은 교육 덕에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살게 된 것이라면 지금 우리 아이들이 받고 있는 교육이 삼십 년 후 그들의 삶을 판가름할 게 아닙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휩싸일 때마다 정신이 아찔해집니다. 평생 교육계에 몸담았다 이제 퇴임을 눈앞에 둔 사람으로서 자괴감과 절망감에 온몸이 저립니다.
저는 무엇보다 먼저 우리 아이들에게 방황할 여유를 허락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방황은 젊음의 특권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건 그들의 선택이 아니었지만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지는 그들 스스로 선택할 권리가 있지 않을까요? 사회성 동물로서 결코 홀로 살아갈 수 없을 텐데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친구들과의 경쟁에서 기필코 승리하라고 주문합니다. 평생 자연을 관찰하고 제가 얻은 교훈은 손잡지 않고 살아남은 생명은 없다 이것만 우리 사회는 함께 사는 공생보다 끝없는 경쟁을 추구합니다. 농민 사상가 전우익 선생님은 일찍이 혼자만 잘 살면 무슨 재민겨 라고 일갈했습니다. 남의 답을 절대 보아서도 안 되고 내 답안지를 남에게 보여주지 않으려 가리고 답을 쓰는 교육보다 서로 소통하고 숙론하며 통섭을 이뤄내는 배움을 허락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조만간 에이아이가 훨씬 더 잘할, 그래서 결국 다 해줄 것들을 밤새도록 외워 답안지의 개원에는 반복 훈련보다 스스로 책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수려한 글로 써내어 정의롭고 양심적인 삶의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갈 사회인으로 키워내는 교육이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요? 지금으로부터 꼭 이십 년 전 저는 우리 사회에 통섭이라는 화두를 던졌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통섭을 함께 솟구친다라는 의미로 이해합니다. 학문의 경계를 넘나들며 분야 간 소통을 이끌어내어 함께 승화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중에서 홀로 통섭의 경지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다빈치가 아니라면 우리는 함께 통섭해야 합니다. 서로 다른 공부를 하고 서로 다른 경험을 쌓은 사람들이 한데 모여 서로에게 배우며 통섭을 이뤄내야 합니다. 그런 방법으로 저는 숙론을 제안합니다. 깊이 생각하며 얘기해 봅시다. 이제 우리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 앞에 K만 붙이면 세계 최고 수준으로 인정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함께 모여 앉아 서로의 생각을 경청하며 합의를 이끌어낼 수만 있다면 더 이상 부러울 게 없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 책에 소개된 여러 주제들은 숙론의 화제로 손색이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책을 함께 읽으며 숙론하는 모둠들이 이 땅 곳곳에 피어나길 기대해 봅니다. 그곳에서는 가지 않은 미래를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십구 세기 말 오스트리아 빈의 살롱들처럼.
에이아이가 인간을 이길 수 없는 이유. 저는 동물을 연구하는 사람이다 보니 스티븐 핑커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더했습니다. 당신이 하는 얘기에 기본적으로 동의합니다. 하나 덧붙일 것은 아무리 에이아이가 기막힌 존재가 된다 한들 에이아이끼리 만나서 짝짓기하고 새끼를 낳지 않는 한 절대로 인간을 이길 수 없을 거라는 점입니다. 에이아이가 자식을 낳지 않는 한 우리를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것이 제 논리입니다. 우리는 때로 코로나십구 같은 바이러스에 당하기도 하죠. 하지만 병원균이 마지막 한 사람까지 깡그리 죽이지 않는 한 우리는 이겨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양성생식을 하여 자식을 낳거든요. 그 자식이 바이러스나 병원체들이 우리를 상대로 만들어낸 무기를 무력화하는 새로운 유전자 조합이 됩니다. 오랜 진화의 역사에서 유전자를 섞을 줄 아는 것보다 막강한 전략은 없었습니다. 다양성보다 더 막강한 것은 없습니다. 유전자를 섞어서 자식을 낳으면 예상치 못한 조합이 나와요. 생성형 에이아이가 아무리 달라진들 자기네들끼리 새로운 자식을 만들 리는 없습니다. 거기까지 못 간다면 끝내는 인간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와 대국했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그때 신문기자가 저를 찾아와서 어떤 결과를 예상하는지 물었어요. 오 대 영이죠. 교수님도 오 대 영이시군요. 아니요. 저는 오 대 영으로 알파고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은 다 이세돌 구단이 이긴다고 하는데 교수님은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멋모르고 한참 설명하다가 문득 큰일 나겠다 싶더라고요. 자칫하면 최재천 교수만 이세돌 구단이 오 대 영으로 진다고 예측이라는 타이틀 기사가 신문에 나올 것 같아 익명으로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래서 모 대학 교수는 이라고 기사가 나간 걸로 압니다. 얼마 뒤 이세돌 구단이 두 판을 연달아 지자 기자가 다시 제게 전화했어요. 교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뭐 어떻게 알겠냐. 이세돌 구단은 주무셔야 하잖아요. 근데 알파고는 전원 코드를 뽑지 않는 한 밤새도록 되돌려보고 계속 연습하는데 그걸 무슨 재주로 이겨요. 그런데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를 한번 이겼잖아요. 그게 정말 대단한 겁니다. 어떻게 이겼어요? 알파고가 당황할 수밖에 없는 엉뚱한 수를 하나 던지는 바람에 알파고가 흔들렸고 그 틈새를 파고들어 이세돌 구단이 아슬아슬하게 이긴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예상치 못한 일을 벌이며 사는 동물입니다. 그렇게 엉뚱한 짓을 하는 게 때로는 이기는 길이 되기도 합니다. 당분간은 에이아이가 우리를 이길지도 모르지만 긴 역사를 두고 보면 에이아이가 섹스를 하지 않는 한 끝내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에 대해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획기적인 기술이 나올 때마다 우리 인간은 똑같은 걱정을 반복했습니다. 이 기술이 나오면 우리 삶은 대혼란에 빠질 것이다 라고요. 기계화되면 모든 사람이 직장을 잃고 쫓겨날 거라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나요? 거기에 적응했고 다음 단계로 올라섰잖아요. 컴퓨터 검색 기능이 처음 등장했을 때도 많은 사람이 걱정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 덕에 우리가 얼마나 편한가요? 똑같은 논리로 생성형 에이아이가 보편화되면 저는 우리 인류가 또 다음 단계로 올라서리라 생각합니다. 에이아이가 우리가 하는 많은 일을 대신해 준다면 일은 에이아이한테 맡기고 우리는 다른 짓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재밌게 노는 것 말이죠. 십 년 후에 우리가 이 이야기를 또 하게 된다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에이아이에게 완전히 당하여 전원 불구가 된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잘 살고 있을 겁니다. 미래가 너무 지나친 불평등 사회가 된다든가 너무 삭막한 삶이 전개된다든가 하지 않게 하려고 우리가 지금 애쓰고 있는 거죠. 저는 우리 인간이 현명한 길을 찾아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스러운 눈으로 미래를 바라보지 마세요. 토론 대신 숙론을 하자. 미국에 가서 공부하던 시절에는 거의 모든 수업이 다 토론이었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입장이 되고 난 다음에도 저는 끊임없이 토론 수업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서울대학교의 교수로 부임했는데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어요. 토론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학생들이 입을 안 열더라고요. 참 답답했습니다. 하버드 대학에서는 정반대였어요. 하버드에서는 토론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명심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더러운 양말을 하나 갖고 들어가라는 충고입니다. 학생들이 하도 떠들어서 더러운 양말로 입을 틀어막아야 할 정도라는 거죠. 하버드 학생들은 떠들게 하는 것보다 떠들지 못하게 하는 게 훨씬 힘듭니다. 하도 자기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모두가 골고루 얘기할 수 있도록 분배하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하버드를 떠난 다음에 미국과 한국의 다른 대학에 가서 토론 수업을 해보니까 정반대더군요. 말을 안 하는 바람에 학생들로 하여금 토론에 활발하게 참여하도록 이끄느라 힘들었습니다. 서울대에서 토론 수업을 하는 것은 특별히 더 힘들었습니다. 세 학기 정도 연세대에 가서 똑같이 수업을 진행했는데 연세대 학생들은 토론을 잘하더라고요. 왜 서울대 학생들이 토론 수업을 잘 못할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는데 아무래도 주변을 의식해서가 아닌가 싶습니다. 서울대 학생들은 학기 말이 다가올 때쯤 되어야 떠들기 시작합니다. 주변이 어느 정도 파악돼서 내가 이 정도 망가져도 친구들이 나를 이상하게 안 보겠지? 하는 안정감이 들면 그때부터 조금씩 떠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힘들었습니다. 돌아보니 저는 교수직에 몸담았던 긴 시간 동안 단 한 학기도 토론 수업을 하지 않은 학기가 없더라고요. 끊임없이 토론 수업을 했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한국에서는 단 한 학기도 재밌게 해본 기억이 없습니다. 미국에서는 참 재밌게 토론 수업을 했는데 한국에서는 왜 안 될까요? 가만히 주변을 둘러보니까 세계가 인정하는 탁월한 사람들이 모였음에도 한국인들이 못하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남하고 이야기할 줄을 몰라요. 제일 못하는 분들이 여의도 국회의사당에 있는 분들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나라 살림 좀 잘해보라고 뽑아놨는데 모이면 싸움만 합니다. 저는 평생을 대학 교수로 살았고 행정의 히읗자도 모르는 사람인데 어쩌다가 환경부에서 충남 서천에 국립생태원이라는 곳을 만들어 놓고 초대 원장을 해달라고 오고초려를 해서 할 수 없이 국립생태원장으로 삼 년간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회의에 종종 불려갔습니다. 의원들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싸움만 계속합니다. 그러다가 점심시간이 되면 같이 가서 밥을 먹는데 그땐 또 멀쩡해요. 여야 상관없이 다 훌륭한 분들이에요. 말씀도 잘하시고 우리랑 덕담도 하고. 근데 두 시에 회의 속개하면 또다시 돌변해서 싸움만 합니다. 그렇게 삼 년을 지켜보면서 왜 저럴까 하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점심을 먹을 때는 아이큐가 백삼십이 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국회의사당으로 들어가면 아이큐가 팔십으로 떨어지니 정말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러다 그 답을 알았습니다. 토론하는 법을 배운 적이 없어요. 학교에서 토론 수업을 해본 적이 거의 없기 때문이었어요. 외국 아이들은 유치원 때부터 토론을 하면서 배우거든요. 그리고 자라서 사회에 나와서도 모든 걸 서로 이야기하고 합의를 도출하면서 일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치면 우리보다 부족할지 몰라도 그 사람들이 모여서 일을 하면 우리보다 훨씬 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양에서 discussion은 남의 얘기를 들으며 내 생각을 다듬는 행위입니다. 보통 우리는 그걸 토론이라고 번역해 사용하는데 지금 우리가 하는 토론은 서양의 discussion과는 많이 다릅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것은 discussion이라기보다는 디베이트에 가깝습니다. 논이라는 글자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다며 디베이트는 토론이라고 하고 discussion은 토의라고 하자는 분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토의가 토론보다는 덜 논쟁적이라는 느낌을 주니까요. 그런데 제가 보니 토자가 잘못됐더라고요. 칠 토자에는 때리다, 공격하다, 비난하다, 정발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상대를 두들겨 팰 생각만 하고 덤벼드는 거죠. 그래서 무슨 글자로 바꿀까 생각하다가 숙의라는 말을 떠올렸습니다. 숙의 민주주의라는 말 들으신 적 있을 겁니다. 숙의라는 말이 괜찮긴 한데 이때 의자가 말씀 언변에 의로울 의자를 쓰잖아요. 의는 양의 머리를 창에 꽂은 모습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해요. 창에 양의 머리를 왜 꽂았을까요? 신에게 제사 지낼 때 제물로 바치고 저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답을 구하는 형상이라는 거죠. 그건 좀 discussion과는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에게 답을 묻는 것은 위에서 답을 내려주기를 기다리는 거고 discussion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향식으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어떤 문제에 대해 함께 깊이 생각하고 충분히 논하는 과정을 뜻하는 말로 숙의보다는 숙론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논에서 말씀언변 옆에 있는 류는 죽간을 둥글게 말아놓은 모습을 형상화한 글자로 두루두루 구른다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를 합친다는 뜻도 있더라고요. 이제부터 토론보다 숙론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면 어떨까 합니다. 가지 않은 미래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만은 없겠죠. 한 발짝씩이라도 내딛지 않으면 어디에도 다다를 수 없으니 말입니다. 어느 길이 성공하는 길일까 따지고 계산하고 희망은 없다며 포기하기보다는 절실하게 꿈을 찾아 방황하고 부딪혀보는 건 어떨까요? 기회가 되신다면 책을 직접 읽어보시고 여러분만의 길을 꼭 찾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